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순절 마지막 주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전심으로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13절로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낭독해 주실 분은 송현숙 권사이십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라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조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알고 놓아주려 했지만 항의하는 백성들의 거센 큰 소리에 져서 바라바를 놓아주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언도합니다. 그럼 먼저 무죄를 선언하려는 빌라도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알고 무죄를 선언하려고 하죠. 그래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달래고자 주님을 때려서 놓겠다고 말합니다. 무리들은 소리를 질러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은 없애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의 무죄를 선언하려는 것은 로마의 세속 법정이 유대의 종교 법정보다 공정함을 보여주죠. 이처럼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교회도 얼마든지 세속보다 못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바르게 하도록 하십시다.
두 번째로 반발하는 백성들의 큰 소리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빌라도가 두 번째로 예수를 때려놓겠다고 하자 무리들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본색을 드러냅니다. 빌라도가 세 번째로 때려 놓겠다고 하자 무리들은 큰 소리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라고 재촉합니다. 민란이 일어날 상황이었죠. 결국 빌라도는 진실대로 재판하고자 하는 소신을 접습니다. 그들의 요구대로 주님을 십자가에 넘겨주도록 언도하죠. 빌라도에게 예수님은 한낱 유대의 신망받는 랍비에 불과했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주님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흔들리게 하는 밉상스러운 제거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빌라도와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는 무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전혀 몰랐죠. 예수님께서 새 유월절에 어린 양이신 그 사실을 말입니다. 십자가형을 언도받으신 예수님께서는 어떤 항변도 없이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가십니다. 그 침묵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린 양 주님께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삶에 적용해 볼까요? 예수님 대신 놓이게 된 자가 누구입니까? 바라바입니다. 바라바의 이름의 뜻은 아버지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땅에 아버지의 아들이 아닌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온 땅의 아버지의 아들들, 즉 모든 사람들을 죄와 사망과 마귀에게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대신 죽으십니다. 그러므로 바라바가 놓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받으시는 것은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미리 보여주는 것이죠. 온 인류의 죄를 지시고 죽으시며 죄와 마귀의 억압을 깨뜨리시는 어린 양 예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 아버지 아들들을 살려주신 그 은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현재의 기득권과 권력 유지에 눈멀고 진리에 대한 배고픔과 갈망이 없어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에서 저희를 풀어주십시오. 오직 주 예수님께 완전한 희망과 생명과 자유가 있음을 소리 높여 선포하며 찬양합니다. 저희의 경배를 받아주십시오. 코로나로 인하여 힘든 모든 이들을 위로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